앉아, 앉아, 앉아. 아이, 착해. 너가 저, 어이구, 저, 저. 세상에도. 어이구, 착해. 잘 먹네. 야, 세상아, 나가자. 너 시켜, 지난달에 약 먹이다가 임마, 안 먹어서 약 먹고 뱉고 그래갖고 시켜. 사진 찍어서 올렸다가 혼났어, 사람들한테. 알았어? 그 작년까지만 해도 약을 잘 받아 먹더니, 올해 놈의 약만 먹, 고기만 딱 먹고 약은 뱉냐? 어? 우리 오늘은 그러지 말자. 어? 어이, 새끼. 세상이도 착하고, 나가자도 착하고, 그치? 일로와, 일로와. 앉아. 어이, 착해. 말도 잘 들어요. 세상에도. 앉아. 어, 말도 잘 들어. 그치? 어? 어. 자, 착하다. 누구 먼저 줄까? 나가자 먼저 줄까? 세상이 먼저 줄까? 어? 꼭 먹는 거 들어야 앉지, 그치? 말도 잘 듣고. 너 누구 닮았냐? 어? 그래. 그렇게 잘 먹어야지. 오늘은 약 잘 먹자. 오늘은 약 잘 먹자. 어이, 착해. 앉아야지. 나가자, 앉아. 앉아. 어이구, 잘 먹었네. 이거, 이렇게, 이렇게 약을, 아, 진짜 이렇게 먹이는 건데. 약은, 게다가, 앉아야지. 약은 건강하게, 임마. 아프지 말고, 오래오래 잘 같이 지내자고 약 먹는 거야. 한 달에 한 번씩. 알았지? 어? 잘 먹어. 아이, 좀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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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아, 그래, 그래. 뱉지 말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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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뱉었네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했어. 안 뱉었어. 야, 앉아. 앉아야지. 그거 먹을 걸 들어야 말을 들어. 그치? 어? 세상아. 우리 아프지 말고, 오래오래 같이 잘 지내자. 그치? 어? 뭐 어떻게 생각해? 말해봐. 잘 먹고. 나가, 나가. 앉아야지. 어이, 저, 어이, 잘했어. 어이, 잘했어. 어, 잘했어요. 어이구, 저러, 어이구, 저러, 어이구, 저러, 어이구, 저러, 어이구, 저러. 아프지 말고. 건강.